안녕하세요, 코지님들. 인테리어 레시피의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2030 주거환경 개선 프로젝트 18번째 구독자 이벤트 32살 코장코지님의 11평 1.5룸을 컨설팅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32살 코장이라고 하고요. 지금 판교에서 개발자 일하고 있는 코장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사를 제가 최근에 왔는데요. 이사 온 집이 너무 이쁘기도 하고 새로운 집이라 좀 더 새로운 출발을 하고 싶어가지고 깔끔하게 꾸미기 싶기도 하고 빔 프로젝터 같은 것도 설치를 하고 싶은데 너무 동선이나 그런 배치 같은 게 너무 어려워서 컨설팅을 요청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완전 대문자 T여가지고요. 실용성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엄청 이쁜 것보다는 되게 실용성 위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있는 공간을 친구들과 함께 노는 공간으로 꾸미고 싶은데 게임과 영화 감상 같은 걸 할 수 있는 entertain 공간으로 꾸미는 걸 제일 원하고 있습니다.
구독 부탁해요. 요청사항으로는 첫 번째, 이쁜 것보다는 실용성을 중요시하고, 두 번째로는 거실에서 빔 프로젝터를 보고 싶다고 하셨고, 세 번째, 식탁은 접이식으로 하고 소파를 놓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은 200만원 정도 생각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럼 방을 꾸미러 가보시죠. 코장님은 11평 1.5룸 중 거실만 컨설팅을 원하셨어요. 전세 주인님이 화이트로 깔끔하게 베이스를 잘해주신 것 같아 큰 변화가 없어도 이쁠 것 같더라고요. 거실은 가로 3m에 세로 4.2m 공간이에요. 솔직히 아무것도 안 해도 깔끔한 공간이라 부담이 되네요. 기존의 베란다 커튼 말고 두 개로 분리된 블라인드로 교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양쪽으로 사용할 수 있는 창호이다 보니 한쪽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호 끝선으로 무타공 파티션을 설치해줘요. 파티션에 선반을 설치해서 빔 프로젝트를 놓아줍니다. 앞쪽으로는 피로드 가구 슈가 2인용 소파를 배치해줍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파티션과 소파 정보를 넣어놨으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 테이블은 이케아의 바그보다를 놓아주고 이케아의 미다지 수납장 비알스 2개를 붙여 배치해줍니다. 그 위에 취미용품이나 스피커를 놓으면 빔 프로젝터 시청 시 좋고, 소파 쪽으로 디밍이 되는 이케아의 보케이드를 놓아주면 전체 조명 분위기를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뒤쪽으로는 업무용 데스크탑과 방문자용 데스크탑을 같이 두면 업무하는 공간과 entertain 공간으로 분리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괜찮나요? 그럼 완성된 모습과 제품 설명을 들으러 가보시죠.
여기서 시작해 내 공간의 비밀. 벽지는 무슨 색, 가구는 무슨 환한 빛 들어올 찬란한 오후, 내 취향 담아볼 타이밍은 지금. 어둠 속에 숨은 인테리어 맛집, 누구나 찾을 수 있게 그려주는 팀. 채워줄게 고민이라는 빈칸. 지금부터 두드려봐 우리 창. 인테리어 레시피 무료 컨설팅, 벽과 창문 사이 숨겨진 힌트링 네 맘대로 꾸며봐. 이젠 내 이야기 손 뻗어봐. 달콤한 네 기회를 봐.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을 무료로 컨설팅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코지님들, 인테리어 레시피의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2030 주거환경 개선 프로젝트 26번째 구독자 이벤트 32살 로즈코지님의 12평 투룸 중 거실을 컨설팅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32살이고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로즈라고 합니다. 처음에 공간이 생기고 나서 집을 꾸며보는데 집이 너무 어수선한 느낌도 들고 그리고 가구 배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게 돼서 컨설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수납 공간이 없다 보니까 집이 좀 어수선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 관련 용품도 많고 가방도 그냥 다 걸려있고, 그래서 수납 공간을 추가해보고 베이스 톤으로 깔끔하면서 우드 톤이랑 파스텔 톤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포인트 색깔을 넣어서 이쁘게 꾸며보고 싶습니다. 지금은 100에서 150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 부탁해요. 로즈코지님의 공간은 가로 3.4m에 세로 3.2m로 3평 정도 되는 거실방이에요. 사는 곳은 부모님의 집으로 8, 90년대에 지어진 단독주택의 반지하층입니다. 노후가 심해서 일단은 바닥 장판보다는 브라운 카펫 데코 타일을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기존의 블라인드보다는 우드 블라인드를 추천해드립니다. 방문은 화이트 페인트로 칠하길 권장드립니다. 로즈님은 평소에 일이 끝나고 퇴근하고 나면 소파에서 주로 시간을 보낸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편안한 이케아의 스톡홀름 소파를 문 옆으로 배치했어요. 앞쪽으로는 이케아의 스톡홀름 커피 테이블을 놓고 반대편 벽으로는 레어로우 시스템 선반과 삼성 세리프 TV를 설치해줘요. 기존 위치의 냉장고와 이케아의 칼락스의 2x2와 3x2를 배치하고 그 위에 우드 상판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취미용품과 책을 선반과 수납장에 올려주면 돼요. 이케아의 이샥트 조명과 레르스타 조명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바뀌는지 3D 영상으로 살펴볼게요.